예, 잘 타고 왔습니다.
남자의 존재 가치가 좀 살았어요.
아, 예, 예, 오다가 한번 자빠졌습니다. 아, 오르막 올라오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오르막에서 한번 자빠졌습니다.
내일부터 좀 체력 단련 좀 하세요.
예, 예, 아, 도저히 뭐, 예, 평지에는 되겠는데 오르막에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
체력 좀 단련해가 한번 더 오세요. 거기서 이제 허벅지 펌핑이 되고 남자의 존재 가치가 살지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오른 평지에 뭐 어?
예,
팔십 문 노인도 가는데
예, 오르막에서 조금 힘들었습니다.
거기 여기 매력입니다.
예, 오늘 잘 탔습니다.
따봉.
따봉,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네, 건강하세요.
네. 예.
내 너무 유명해서 만들지 마세요. 우리 마누라 스트레스 받아.
아, 네. 네. 아, 그렇습니까? 아, 이미 유명인사 곧 되, 되실 것 같습니다.
아이, 여 언니들 내한테 자전거 배우러 오사갖고
예.
내가 참. 근데 내가 또 자전거 말로 왔으니까 자전거는 언니 두 발 자전거 탈 줄 아시죠?
예. 못합니다.
빨리 배우세요. 이게 나이가 더 먹으면은 순발력이 떨어져 가지고 이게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 틀려요.
네. 네.
내 사십, 오십 대는 내한테 딱 걸리다 하면 한 시간 내로 타게 만들어주는데 육십 대는 장담 못해.
네. 장담 못합니다.
예. 그래서 그리고 골다공증 여성분들은 골다공증 약 안 드시려고 하면 자전거를 많이 타세요.
네.
정형외과 물리치료가 자전거 밟기. 여기 오면 물리치료도 돼요.
네.
우편도 배우면.
네. 이상 자전거 박사님.
예.
네, 따봉.
예.
또, 또 오겠습니다.
점심 맛있게 드시고 이제 바이바이.
예, 안녕. 빠이빠이. 예.